아, 이 정도면 훌륭하지 뭘, 뭘.
아, 이거는 진짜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예, 예.
전반적으로 모양새도 좋은 것 같고.
아, 이게 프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
조립을 잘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립을 잘못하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모임입니다.
주제가 뭐예요?
또 뭐가 나와?
야, 이거 만드는 건가 봐.
모형을 안에 넣어서 만들으라는 거구나.
아니, 이게 우리가 불리한데요?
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넣을 게 많아요.
저희가 다루지 않는 장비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갈비뼈를 척추에 연결.
응, 요것도.
네.
저게 더 좋은 거네. 쉽네.
쉽, 쉽다고요?
쉽다고?
<laughs>
덜 조잡하게 돼. 이게, 이거.
아니요, 우리 엄청 조잡해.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장이고요.
그러게요.
요거 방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장이네요.
방광이랑 이건 뭘까요? 이게 뭘까요? 이게 어깨인가요, 선생님?
scapula
아,
그렇네, 그렇네.
같이 생기긴 생겼는데, 아, 여기 끼우는 게
그렇죠. 저 고관절은 여기인 것 같은데
아, 훌륭하네.
있네요.
저희는 다 끝나갑니다, 이제.
끝, 끝났어.
우리는 내부 장기가 있어.
아니, 내부 장기가 뭐, 그게 뭐, 그냥 덩어리로 있는데 무슨 뭐.
우리 흉부외과랑, 아니야, 이거 다 그 윤 원장님이 합친 거야.
골반 모양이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자, 자. 원래 척추가 훨씬 더 빠르지.
이런 거에서 그러다니 참. 우리가 봐주죠.
유치하다.
골반을 만들었습니다.
야, 골반 전공자가 골반을
와, 골반 만드셨어요?
네.
만들었어.
야, 어, 어, 진짜 모양 맞네.
예. 거기다 끼우면 되는 거죠. 아, 근데
네.
그렇게 삐, 그게 삐뚤음하게 있다고?
아니요, 그걸 먼저 껴야 돼. 후고 kidney를 먼저
아, 그게 먼저입니다.
장이?
그게 먼저입니다.
껴야 돼. 아니야, kidney를 먼저 껴야 돼.
kidney가 뒤로 가야 되는
아이, 장.
그래.
거니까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러니까.
완성.
그러면
<laughs> 이렇게 이제 합체하면은, 네.
야.
퀄리티가 되게 훌륭하네.
어, 그래. 퀄리티가 훌륭해.
야, 잠깐만 줘보세요. 야, 이게 에이씨 조인트도 있고 에스씨 조인트도
훌륭하지?
네.
있고, 아, 이건 완벽한데요?
근데 얘는 모양이 좀 더 잘 되어 있고 관절 구조가 좋아요. 얘는 관절이 없어요.
이게 그 해부학적 구조라고 해서 사람이 똑바로 서 있을 때 보는 방향하고 구조가 있는데 이게 조금 더 거기에 맞춰서 만들어져 있고 저거는 좀 그 방향이 좀 애매해.
아, 이 정도면 훌륭하지 뭘, 뭘.
아, 이거는 진짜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예, 예.
전반적으로 모양새도 좋은 것 같고.
아, 이게 프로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
조립을 잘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립을 잘못하긴. 조립 어떻게 할 건데?
clavicle 이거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네.
어, 전공,
아,
어, 아, 맞아,
전문
이게, 그러니까, 예,
맞아.
분야, 어, 쇄골,
역시.
아니까, 예,
그러니까
쇄골입니다.
아니까.
아, 그거 잘못하다가 scapula 떨어질 수가 있어. 봐봐, 또 떨어졌어. 그치? <laughs> Scapula 떨어졌어.
그만큼 어깨가 어려운 관절이라고
<laughs>
그렇죠.
생각합니다.
아, 됐습니다.
아, 그렇지. 네.
네.
야, 야, 전문가의 손길을 그냥
역시 전문가의 손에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상, 이상해졌는데, 이게?
아니야, 아니야.
반대쪽에?
자꾸 만지면 위험해져.
습관성 탈구로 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되게 비싸죠? 되게 잘 만들었다. 볼수록 잘 만들었다.
그래?
이것도 값 맞추기 위해서 또 하나씩 가져갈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런가요?
자, 그럼 일 번. 자, 경매품 일 번.
아.
당근 일 번입니다. 아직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진짜 뭔가
<laughs> 고관절인데 고관절도 관절 잘 만들어 놨고요. 그 안에 파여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모양은 굉장히 디테일한 것 같고 이 환자도 양쪽 다 균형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살짝 허리가 휘어 보이는데 어떻게
네, 그러니까
환자라고 이야기했어.
보시는지. <laughs>
이 정도 만들었으면 뭐 훌륭하죠. 더 뭐 얘기할 거 없고, 저는 계속 무릎 모양이 딱 이렇게 오다리나 X다리 있는 거 아닌가 보는데 이 정도면 뭐 거의, 거의, 거의 딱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건 거의 일자 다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폈잖아. 보잉, 보잉이 많은 거 아니야?
실제 보면은 약간 꺾여야 되는,
tibia varaan 있어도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꺾여 보여도 여기서 이렇게 꺾였으니까 결국엔 무릎에서 어디 지나갔냐가 중요한 거니까 저는 좋아 보이는데요, 모양.
어깨는?
어깨도 지금 저는 이게 이거보다 에, 아니 이렇게 어깨도 봐봐요.
약간 흠 잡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봐, 여기 보면은 그루브 보이시죠?
아.
바이셉스 지나, 그러니까 이두박근 지나가는
오, 그것도 살려놨네요.
아.
그루브도 있어요. 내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대결절도 만들어놨구나.
어. 그리고 이두박근 지나가는 그루브도 있고, 딱 이게 사실은 쇄골이랑 견갑골이랑 이 어깨랑 이 만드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아. 나도 요거 보고서는 좀 놀랬어.
예.
척추는 사실 이게 뭐 볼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런데 척추도 보면 여기 이렇게 뒤쪽에 각 돌기들 같은 거 이런 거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 정렬이라든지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보면 비싸진 않더라도 적어도 이렇게 자문을 받거나 아니면 뭘 좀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고 만들었구나 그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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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예.
아, 그래.
느낌.
나도 같은 생각이야.
네네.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진짜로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이 생각에 저 모델은 외래에다 놔둬도 써먹을 수 있는 모델인 것 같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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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퀄리티가 엄청.
근데 femoral head가 pelvis 안으로 뚫고 들어왔어.
아이, 뭐, 예, 예, 예.
어, 그거는 힌지가 없어서 그 그러니까 관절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그 정도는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laughs> 오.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야. 식스팩에다가 대흉근도 막 짱짱하고.
네. 제가 가져오지 못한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아, 나도.
아, 얘는 좀 너, 너무 안 좋아요.
얘는 구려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저 구조물 안에다가 넣으려고 그러니까 저렇게 만들었나 봐.
네.
선천적으로 쇄골이 없으신 기형을 가지고 태어나셨고.
어, 그러네요. 어, 오히려 장기의 배열에 저는 한 표를
<laughs>
어, 어, 저렇게 조그마한 데다가 그래도 모양을 잘 맞춰서 다
던져주고 싶은 게요. 연계성을 잘 만들어놨죠.
근데 간이, 이분은 지금 간경화가, 일단 간도 너무 크시고요.
넣었어.
이게 지금, 아, 색, 아니, 지금 간이 지금 다 차지하고 있어.
색이 안 좋아요. <laughs> 폐도 보라색인데 지금 약간.
간도, 간도 크시고.
그러니까 간이 일단 새빨개야 되고,
아니, 그 일단 위라고 만들어 놓으신 거 아니에요?
저 방광인 줄 알았습니다.
방광은 어디 갔어요, 이분은? 선, 선천적으로.
방광 절제술. <laughs> 이거, 이거 나가면은 그 이거 업체에서 연락 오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이쪽 모양이 더 잘 만든 걸로?
아유, 비교가 안 되게. 관절 자체를 저긴 그래도 굴곡 신전은 가능하게 만들었잖아요. 그쵸?
어, 그렇죠. 이거 사실은 이거 만들었다는 게 대단해.
예, 예, 예. 굴곡 신전이 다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당연히 저게 훨씬 비싸.
뭐가 더 비쌀까요?
비용, 아, 이게 더 비쌀 것 같은데?
아니, 저게 훨씬 더 비싸다.
아, 근데 정형외과 입장에서 보면 얘가 훌륭한데 그냥 보면 저게 훨씬 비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게 더, 어.
아니, 근데 이제 왜냐하면 이게 만드는 것 자체가 저게 훨씬 힘들 것 같거든요.
이것도 주는 건가요? 어.
혹시 받고 싶으신가요?
아니,
전 천삼백오십만 원 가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억 이천 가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거 만 삼천 원.
저도 이건 높게 평가할 수 없어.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야, 높이 평가할 수도 없다 그러잖아. 옆에 만 삼천 원 했는데 오만 원.
선생님 혹시
아니 그래도 이, 그 아까 그 허접한 장난감보단 비싸야지. 난 팔만 원.
어, 우와.
어?
우와, 팔만 원?
저는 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아 그래? 내가 너무 높게 평가하나 저거를?
우리 이제 이제부터 정해야겠다.
네, 정하시죠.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삼만 원, 삼만 원 하겠습니다.
정답은 둘 다 삼만 원대입니다.
아, 내가 내가 너 공금을 얼마나 쓴 거야
어, 제가 맞은 건가요?
제가, 제가 생각보다 되게 싸.
도대체? 뭐 이게 초등학생이 뭐 이런 걸 만들어 보기에는 과하지만 한 오, 육 학년 보건 수업 같은 거 할 때 학교에서 이런 거 하면은 되게 의미 있고 재밌을 것 같네요. 근데 그런 거를 보건 선생님이 하는 거보다 의사들이 재능 기부해서 좀 가서 이렇게 좀 설명해 주면서 하면 훨씬 더 재밌는 수업이 되겠네요.
외래에 제가 두고 환자 설명용으로 쓴다면 얘를 쓸 것 같은데, 또 음. 대중적으로 보면 같은 가격이면 저것도 어, 우리는 이제 너무 이렇게 자세하게 알고 보니까 그게 보인 거긴 하지만 대중적으로 보기엔 저것도 충분히 인기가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해서 둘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만들기에는 이게 좀 더 리얼하고 좋은 것 같고, 사실 우리는 뼈에 관심이 많으니까 뼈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인체 구조의 신비? 이런 걸 따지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 좀 더 교육적이지 않나 생각은 됩니다.
음, 음, 음.
다만 가격은 한 반 정도였으면 좋겠다. 요거와 저거 합쳐서 삼만 원 정도면 제가 저는 살 용의가 있다.
아, 아, 나도.
근데 저런 거 가져가면 애기들이 좋아하나요? 전 애기들 그러니까 애기들 어렸을 때 들고 가면 무서워했을 것 같아서.
무서워할 것 같아요. 예. 네, 이거는 좀 약간 검, 밤에 보면 좀 무서울 수 있어서.
제, 제 봐.
저기에
제가 오늘 하면서 느낀 거는 같은 가격대인데 어떻게 보면 이건 전문성이 좀 더 있고 저건 대중성이 좀 더 있는데 그걸 판단을 저희가 하긴 힘들 것 같고 각자 맞는 거에 맞춰서 하면 둘 다 좋은 장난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